성령님, 좋은 아침입니다. 이 시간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것을 소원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를 깨닫게 해주세요. 깨달은 것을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6장 24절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그리스도는 자신이 외친 것처럼 모든 인류를 위하여 죽음의 십자가를 향하여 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한 알의 밀알이 되었습니다. 그분이 싹 틔운 생명은 예루살렘의 크나큰 생명의 부흥을 불렀습니다. 말씀 안에 깊은 교제와 나눈 생명의 공동체는 수많은 사람의 경외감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유대인들에게 한정된 복음이 기지개를 켜고 이방인과 온 인류를 향해 도약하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교회사의 첫 순교자 스데반의 소식은 대단히 슬프고 충격적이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박해를 통해 뿔뿔이 흩어졌고 사람들은 새롭게 자리 잡은 곳에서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본문 19절입니다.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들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앞서 베드로가 하나님이 보여주신 환상을 통해 이방인에 대한 고정관념이 변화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사도들을 비롯한 모든 성도가 복음의 영역을 오해하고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흩어진 유대인들은 복음을 유대인에게만 전합니다. 이토록 사람들의 고정관념은 단단합니다. 오래된 신앙인일수록 내면에 자리 잡고 있는 전통을 하나님처럼 여기는 실수를 범할 수 있습니다. 늘 주님 안에 끼어있는 성도가 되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환상을 통해 베드로는 이방인을 향한 주님의 마음을 이해하였습니다. 그리고 스데반의 순교는 사람들을 흩어 실제로 복음을 확장하게 했습니다. 본문 20절 21절입니다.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당시 안디옥은 로마와 알렉산드리아와 더불어 로마 제국의 3대 도시 중 하나였습니다. 헬라인에게 전파된 복음은 삽시간에 안디옥 구석구석으로 퍼졌고 수많은 이들이 믿고 주께 돌아왔다라고 증언합니다. 돌아오더라 라고 표현한 그 말씀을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합니다. 주님의 곁을 떠나 우리가 있어야 될 곳으로 돌아온 것, 곧 복음입니다. 주님께 이방인은 돌아와야 될 가족이었던 것입니다. 안디옥의 부흥이 예루살렘 교회에 전해졌습니다. 예루살렘 공동체는 가장 믿을 만한 바나바를 보냅니다. 바나바는 안디옥 교회가 뿌리를 내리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그는 복음을 가르쳤고 복음 안에 살아가는 방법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고향 다소에 칩거하던 바울을 친히 찾아가 동역자로 삼았습니다. 이 아름다운 동역과 결과를 본문 25절, 26절이 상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안디옥에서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호칭이 사용됩니다. 그러나 호칭을 붙인 것은 바나바와 사울과 공동체 일원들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불러준 것입니다. 복음을 받아들인 안디옥 공동체가 바나바와 바울의 깊은 섬김과 말씀 지도를 통해 또 다른 삶, 밀알의 삶을 살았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바나바와 바울이 몸소 보여준 한알 밀알의 삶이 공동체의 모범이 되었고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칭찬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한알의 밀알을 꿈꾸는 안디옥 공동체는 이후 이방 선교의 중심축을 이루는 공동체로 자라나게 됩니다. 안디옥 교회 부흥 소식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방문한 선지자들은 십자가 앞에서 헬라인과 유대인의 구분 없이 하나로 어우러지는 삶, 참 그리스도인의 모습에 감동을 하고 하나님께 깊은 감사와 찬양을 올립니다. 근데 이때 예기치 않은 위험이 감지되고 있는데 본문 27절 28절입니다. 그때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만일 하나님께서 앞으로 닥칠 큰 문제를 알려주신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선 알려주셨기에 감사하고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가능하면 이를 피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청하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런데 안디옥의 그리스도인들은 천하에 닥칠 큰 흉년 앞에 자신의 안전을 염려하지 않습니다. 더욱이 하나님께 재난을 막아달라고 간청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은 주님을 신뢰하며 자신들이 할 수 있는 구체적인 일들을 찾았습니다. 29절 30절입니다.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로마 3대 도시에 살던 그들은 비교적 여유로운 자신들의 주머니를 털어 자신보다 재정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 예루살렘 공동체를 돕는 방법을 선택합니다. 안디옥 교회의 결정은 자발적으로 그리고 대단히 신속하게 이루어졌습니다. 대흉년을 막아달라는 기도도 필요하겠지만 그들은 대단히 현실적이고 가시적인 도움을 통해 예루살렘 공동체를 격려합니다. 진정 그리스도인이라는 호칭이 부끄럽지 않은 안디옥 공동체의 모습이며 우리가 본받아야 될 모습이 바로 안디옥 교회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임을 자처합니다. 하지만 세상은 개독교라고 손가락질합니다. 이토록 다른 호칭을 만들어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가 종교적 위선으로 가득 찬 우리들에게 있지 않을까요? 십자가의 초대에는 무관심하고 그저 달콤한 위로와 현세적인 복에 집중하지는 않았는지 우리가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 각자가 십자가를 짊어지고 하나의 밀알로 살도록 초청하십니다. 밀알의 삶은 결코 피상적이지도 추상적이도 않고 흙과 땀내 가득한 현실 속에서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종교란에 기독교라 적어내고 스스로 성도라 호칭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몸담고 있는 곳에서 안디옥 공동체처럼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어지기를 소원합니다. 복음 안에 있는 우리의 섬김을 통해 극심한 흉년을 겪는 이 땅과 모든 이들이 안정과 위로를 경험할 수 있는 복된 하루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친히 하늘의 밀알이 되신 주님을 마음에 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에 주님께서 친히 뿌리 내리시어 누군가를 위해 삶을 내놓는 하나의 밀알 삼아 주옵소서. 대흉년을 비껴나가게 해달라고 요구하지 않겠습니다. 대신 저희에게 주신 것으로 섬기는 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친히 하나의 밀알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